나 지금부터 내려갈란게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나한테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시오. 나는 상관없는데 여러분들이 다쳐 그럼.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사나이는 울었다네. 빗물도 울었다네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. 하나 둘 셋 넷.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. 다같이 헐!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복을 스치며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